찬미 예수님, 예, 오늘 우리 제주도의 두 번째 순례길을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이 두 번째 순례길의 의미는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아, 환희의 길이라는 그 명칭을 붙였습니다. 아, 여러 가지로 여러분 나름대로 오늘 이 순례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의 개인적인 다 소망을 가지고 오늘 아마 이 순례를 어, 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 우리가 공동으로 하나의 그 오늘 순례의 의미를 이렇게 굳이 붙여본다면 성모님께서 그 환희의 신비 두, 두 번째 단에 우리가 뭐라고 하죠? 엘리사벳을 방문하심을 묵상하는 그, 아, 기도를 합니다만, 엘리사벳을 성모님이 저 나자렛 북쪽에서부터 어, 그 엘리사벳 유다 산골로까지 이렇게 서둘러서, 복음에 보면 서둘러서 이렇게 에, 굉장히 막 뛰어가다시피 성모님께서 엘리사벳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서둘러서 그 이미 나이가 고령인 엘리사벳을 왜 젊은 마리아가 그렇게 쫓아갔을까? 여러 가지 그 묵상을 교회에서 어 시대마다 다르게 해왔습니다만, 아, 성모님이 그때 에, 나자렛 시골 처녀의 몸으로 요셉과 정혼하기는 했지만 아직 정식으로 혼인하지 않았는데 에, 아기를 가졌다는 것은 그 시대의 에, 그 사고방식으로서는 용납이 안 되는 것이고 용서받을 수 없고 어떤 의미로 그 돌 팔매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집안에서 쫓겨나고 사회에서 매장당해도 좋은 그러한 그 난감한 상황이 마리아에게 벌어진 것입니다. 그 난감한 상황, 모두로부터 따돌림 당할 수 있는 그런 난감한 상황을 마리아가 혼자서 어떻게 이것을 헤쳐나가야 하, 좋을지 모르는 정말 그 어려운 상황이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 친척 중에 이미 고령의 나이에 아기를 가진 특별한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하느님의 은총을 통해서 어, 참 신기한 방법으로 아기를 갖게 된 그 고령의 할머니에게 가면은 뭔가 자기가 겪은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그 난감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 자문을 구하기 위해서 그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그리고 그 이렇게 아기를 갖게 된 엘리사벳이라면 자신의 그런 그 어려움을 어, 깊이 이해하고 어떤 어떻게 살아가야 좋을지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달려가지 않았는가, 이런 그 어, 해석을 요즘 성서학자들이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오늘 우리가 걷게 되는 이 순례길에 보면은 하논성당 터를 우리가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본래 하논성당은 그 서귀포성당의 본래 옛 그 처음 시작한 터전이죠. 어, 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성당을 이, 이 해안가에, 주로 옛날부터 주민들이 사는 건 해안가였는데 해안가에 자리를 잡지 않고 더 위쪽에 하논성당, 그쪽은 그 옛날부터 이렇게 벼농사가 잘 돼서 그 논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논이 넓기 때문에 하논이라고 했다고 하죠. 어, 왜 그런 그 외딴 곳에 논이, 논농사 짓는 어떤 의미로 주택가에서 떨어진 곳에 성당 터를 잡았을까? 저 나름대로 이렇게 짐작해 봅니다만, 그때는 아직 예, 교회가 이 제주도 특히 남부 지역의 도민들에게 알려지지도 않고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그래서 마을 한복판에 예, 그 성당 터를 구할 수가 없었던 것이 아닌가. 그리고 주민들이 사는 그 터전에서부터 멀어 좀 떨어진 곳에 에, 어떤 의미로 좀 주민들로부터 따돌림 당한 그런 상황에서, 그렇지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초대 우리 제주의 신자들은 그곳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지켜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그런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조상들은 아, 굉장히 이해받지 못하고 어떤 의미로 따돌림 당하고 그러면서도 믿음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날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살아가자면 이 세상에 가는 길하고 우리가 사는 길하고 어, 부딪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 속에서 어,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이 세상에서, 오늘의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예수님 제자로 살아갈 것인가, 그런 것을 이렇게 오늘 하루 이렇게 걸으시면서 묵상하시면서 어, 성모님과 한 마음이 돼서 비록 내가 이해받지 못하고 어떤 의미로 이렇게 환영받지 못하고 그렇더라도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과 성모님과 함께 나는 오늘의 세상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순례 길을 한, 함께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희 천주교 제주, 어, 천주교 순례길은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 사일 날 그 천주교제주교구 그리고 제주특별자치도 그리고 제주도 관광공사 그리고 도내 향토 사학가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어, 천주교 순례길 티에프팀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일 년 십일월 팔일 날, 어, 최종 용역 보고서 및 워크숍을 통해서, 어, 순례길을, 어, 여섯 개 코스로 그리고 다섯 개 이름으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삼월 일일, 어, 천주교제주교구 순례길 준비위원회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어, 로고라든지 그 순례길 안내판과 표식 작업, 그리고 각종 브로셔와 기념품, 그리고 해-, 순례길 해설사 양성교육, 그리고, 어, 그 다른 순례객들을 위한 홈페이지까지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행사 때 많은 사진 찍어주시고 저희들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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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스 제주 닷 컴입니다. 영어는 다 기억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행사 사진하고 후기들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억하다시피 작년 십이월, 어, 작년 이천십이 년 구월 십오일에, 어, 첫 번째 빛의 길인 김대건길을, 어, 고산 성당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 오늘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일, 어, 하논 성당길 준비하고 오늘 함께 순례를 걸을 예정입니다.
오늘 순례길 행사를 준비하면서 우리들의 뿌리, 신앙의 뿌리인 제주 지역에서 특히 산남 지역에서 천주교 역사를 다시금 되새겨보는 은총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주교님께서도 오늘 순례길 하면서 각자 나름대로 많은 기도를 통해서 은총을 청하면서 이렇게 걷고 있지만은, 그래도 간단히 이쪽 역사를 보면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제주도는 천팔백구십구 년 어, 페레, 페네 신부님하고 또 어, 방인 신부님이신 그 김원영 신부님께서 제주도로 이렇게 부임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김원영 신부님은 제주도, 어, 한 대한민국에서 일곱 번째로 사제서품을 받으신 그러한 분이기도 하십니다. 어, 주교좌 본당으로 제주교구 중앙성당으로 발령을 받으셨지만 이듬해 천구백 년 유월 십이일 날 하논, 천팔백구십구 년 십일월 달에 하논 공소로, 그리고 천구백 년 유월 십이일에는 하논 본당으로 승격되시고 초대 본당 신부님이 되셨습니다. 어, 그리고 천구백이 년도 우리들이 오늘 여정에 어, 걷게 되는 그 면영의 집이 있는 곳에 이제 홍로 본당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고, 어, 바로 우리가 지금 현재 함께 있는 이곳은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이쪽으로 또 이전을 해온 곳입니다. 어, 천팔백구십구 년 하논공소로 시작해서 어, 천구백일 년 신축교환의 아픔을 딛고서 어, 삼십 명으로 시작된 하느님의 백성의 여정은 어, 홍로본당 그리고 서귀포 본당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서귀포 본당은 산남 지역의 어머니 본당으로서 모슬포 본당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본당으로 승격되고, 서귀복자 본당 천구백칠십 년도에, 그리고 성산포 본당 천구백칠십삼 년도, 효돈 본당 천구백팔십팔 년, 중문 본당 천구백팔십팔 년, 남원 본당 천구백구십칠 년, 표선 본당 천구백구십칠 년 이렇게 본당으로 승격이 된 것이 다 이곳에서부터 시작된 연원입니다. 이번 순례길 여정을 통해서, 짧은 순례길 여정을 통해서 산남 지역의 천백, 아, 백십 년의 카톨릭의 역사를 함께 걸었으면 하고, 그리고 신앙인들이 걸었던 과거의 길을 통해서 현재 우리들이 걷고 있는 신앙의 여정을 다시금 묵상하는 은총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쁨의 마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외칩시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들어갔다. 바람이 부르니까.
발로 차버렸잖아요.